까꿍 오빠.
어,
그럼 오빠는 30초 동안 제 칭찬 한번 해보세요.
우리 슬구는 돈가스도 많이 먹고.
개새끼야.
잠깐! 영상을 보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고 계시는 채널은 PUBG 모바일 파트너 앙승문TV를 시청하시고 계십니다. 구독! 안 돼.
김어띵.
다음 미션은 슬구씨가 뭐라고 하든지 팀원 모두 당연하지 라는 말과 함께 인정 혹은 칭찬해주기.
아,
<laughs> 아, 맞지, 맞지. 아, 쓸고 시대에 다시 돌아왔지.
슬구씨가 뭐라고 말하든. 예.
재균 자기야, 나는 <laughs> 왜 시비거려. 오빠.
<laughs>
당연하지.
자기야, 자기 우리 집 언제 와? 내일 올래?
당연하지.
우리 집에 와서 나랑 라면 먹고 갈래? 승문 여보야.
당연하지.
<laughs> 아니, 까꿍 오빠.
당연하지.
뭘 아직 말도 안 했는데 당연하죠.
음, 음,
까꿍 오빠는 평소에 저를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 제 칭찬 좀 해주세요.
당연하지.
뭘 당연하지야. 내 칭찬하라고, 양까꿍. 내가 오빠한테 반말 좀 써도 되지?
당연하지.
내가 뭐 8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까꿍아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. 그치, 재균아?
아,
당연하죠.
야, 승문아, 그리고 너 꼰대같이 한 살 가지고 자꾸 뭐라 하는데 급하다 보면 야라고 할 수도 있지. 너 맨날 그거 캐치해가지고 여기서 네가 야라고 할 사람 없다고 나한테 뭐라 하더라?
당연하지.
아, 좀 할 수 있는 거잖아. 아, 진짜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맨날 꼰대처럼 한 살 차이인데 어쩌고 저쩌고 했다.
당연하지.
아, 진짜.
맞지, 맞지. 우리 슬구가 말하는 거 다 맞아. 내가 좀 그동안 너무 꼰대같이 그렇지.
그치.
당연하지. 미안해.
맞지, 맞지. 까꿍아.
어, 어,
까꿍아. 그래, 우리 친구하자. 뭐 내가 살면 오늘만 살겠지. 뭐 내일도 살겠어? 그치, 까꿍아.
당연하지.
<laughs> 까꿍아. 재균아.
진짜.
뭘 당연하지.
당연하죠.
아직 말도 안 했는데.
<laughs> 우리 슬구가 참 착하긴 하지.
당연하지.
그럼 기능하지?
음.
한숨 쉬지 마. 승문아.
네? 아, 네네. 제가 한숨 쉬었는 것 같아요. 네. 네. 제가 한숨 쉬었는 것 같은데.
승문아.
네네네네.
아니, 우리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내가 할 때마다 한숨 쉬면 나 좀 곤란해.
I got supplies.
나 좀 섭섭하더라고. 알겠지? 그러니까 한숨 쉬지 마.
네, 그럼.
승문 오빠.
네.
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슬구야라고 한번 불러달라고 했는데 그거 대답 안 해주셨더라고요.
네.
슬구야라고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?
당연하죠.
아, 한번 불러봐요.
슬구야.
아씨, 역겨워. 아, 이러면 안 되겠구나. 좀 역겨웠잖아, 오빠 방금, 그지?
당연하죠.
승문아, 내가 한숨 쉬지 말랬지? 아, 왜 자꾸 한숨 쉬어? 나랑 얘기하는데 내가 이렇게 뒤에 쫓아가는 게 나쁜 거 아니잖아.
아, 그럼요. 제가 요새 좀 많이 피로가 많이 누적돼갖고 한숨을 좀 쉬었네요.
그러니까.
조심할게요.
승문 오빠 혹시 배율 있어요?
아, 저 배율 없어요.
멈춰봐요. 그거 앞에 옆에 거 총 좀 구경해도 될까요?
네.
M4 바꿔보세요. 아, 4배구나.
네. <laughs> 6배에서 4배로 좀 바꾸는 사운드 났을 텐데 이것도 못 알아보고 이 실구 실구.
나이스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승문 오빠 여보세요.
네.
제 칭찬 한 10초 정도만 해주실 수 있어요? 좀 제가 자존감 높아지게.
우리 슬구 씨는
네.
네. 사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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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
사운드 오케이.
네.
사운드 확인.
하긴.
네.
저 정도면 10초 칭찬할 거리 되거든요.
아, 네. 10초 시작 시작할게요.
네네.
우리 슬구 씨는 마음씨 넓고 성격 좋고 제가 항상 속 좋게 그래도 저보다 동생이지만 더 언니처럼.
8, 9, 10 됐어요. 10초 넘었어요.
네.
뭐래? 뭐라고 오빠?
네. 10초 지나서.
아, 뭔 개소리야. 아직 3초밖에 안 했는데.
아니 10초 됐대요. 10초 됐대요.
까꿍 오빠.
어어.
그럼 오빠는 30초 동안 제 칭찬 한번 해보세요. 뭐 10초 가지고 끝난가 했더니 자존감이 회복이 안 되네요.
아니, 우리 슬구는, 돈가스도 많이 먹고, 제육도 <laughs> 많이 먹고, 돼지불백도 밥 두 공기 먹고,
이 새끼야. 아, 개빡치네 진짜. 야, 우리 이거 해명하고 들어갑니다.
아니, 맛있는 거 먹고, 맛있는 것도 잘 먹고, 아직 30초 안 됐어.
아니, 까꿍아 너 조용히 해봐. 까꿍아 너 이제 조용히 해봐. 아니 됐어.
잠깐만 기다려봐봐.
기다려봐.
그, 당연하지.
내가 말하잖아 지금. 너 그날 나랑 제육 불백 먹은 날
나 한 공기 먹는다는데 오빠가 3인분 시켜 3인분 시키고 밥 3개 나와서 나 밥 먹으라고 내가 나 못 먹는다고 했는데 굳이 굳이 내 밥그릇에.
사운드 걸어서 내가 한 공기 반 제가 억지로 먹었는데 니 이걸 이렇게 한다고?
사운드.
아, 승문아 웃지 마. 새소리 나게. 듣기 싫어.
네네네. 밑에 사운드, 밑에 사운드. 돌 나무 끼세요. 돌 끼고 나무 끼고 하세요. 엄폐 끼세요.
<laughs>
엄폐 엄폐 저기 있어요. 저기 있어요.
재민 오빠 울어.
엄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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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폐. 아니 근데 <laughs> 불백에 밥 두 그릇 먹을 수 있지.
아니
제가 한마디 또 이제 얹으면,
하지 마. 야! 입 열지 마 그냥 씨. 야!
아, 알아.
아, 아, 아.
최우진.
야, 그래 돈가스 좀 잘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, 밥 한 공기 밥 먹을 수 있잖아.
면.
아니, 슬구야, 나는 우리 슬구 칭찬하려고 얘기하는 건데.
닥쳐, 이 새끼야, 그냥 좀, 씨.
슬구씨 근데 지금 욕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지금 320명 같이 보고 있거든요.
입 열지 마.
혹시 상관없나요?
아, 진짜.
<laughs> 아니 뭐 저는 상관없어요. 원래 제 방송이 이제
아니, 아, 저 지금 열나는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네네네.
한 39도 올라간 것 같거든요, 지금. 저 코로나 걸린 것 같아요.
혹시 코로나 의심되는데
저 먼저 나가볼게요.
세이주사파이님 구독 감사합니다.
마이크 꺼도 될까요, 저는?
아, 네네.
아,
아, 구독 고맙습니다.
예,
아니.
감사합니다.
저도 꺼도 될까요?
아니, 절대 안 되지. 야,
아,
앙승문띠.
칭찬을 했더니 돈가스 잘 먹는다고.
아니 근데 사람이 복스럽게 잘 먹는 게 칭찬이에요, 사실은.
아,
아니,
아니, 나는 근데, 아니,
아, 미치겠다, 진짜.
양깍지 씨.
와.
슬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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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는
너, 씨. 해봐, 짓거려봐. 짓거려.
잘 먹는 사람 사주지, 못 먹는 사람 안 사줘.
응. 아니, 아, 개빡치네, 진짜.
어?
사람들 300명 넘 보는 곳에서, 어?
네네.
막, 나 돈가스, 쌈.
Enemy, enemy, enemy.
Enemy 여기 집 위에 있어요.
이게
나나나나나.
집 처치예요?
요 바위. 아니요, 요 바위.
네.
바위 하나. 지금 제가 찍은 데 바위 하나.
오토바이잖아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오토바이 겁나 열심히 쌌네.
이거 오토바이, 아, 오토바이네. 아, 씨. 하나 간다. 하나 가.
요 바위, 바위 양념. 바위 양념. 바위, 개양.
이거 한 명 아닌 듯?
제발 여기 바위에 있어요.
뚝배기를 포착했다.
네.
뒤쪽 바위에 있어요. 저한테 먹지 마세요.
나나나나나.
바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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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사.
바사삭, 바사삭, 바사삭.
승문 오빠 나 잘했지? 잘 찍었지?
아이, 그럼 우리 슬구는 항상 잘하고 성격도 좋고 웃음소리도 매력적이고 밥도 잘 먹고 돈가스도 잘 먹고 불백에 밥 주고도 말아 처먹고.
응. 돈가스 얘기하지 마! 사람들 많이 보고 있다며!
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얘기 안 할게. 아, 얘기 안 할게.
아, 진짜.
아니, 칭찬하기 미션이니까.
그러면 승문 오빠 그러면 내가 오빠 만나러 간 다음에 만나줄 거지?
진짜 웃기네.
승문 오빠! <laughs> 내가 만나러 가면 나 만나줄 거지?
하, 다 당연하지.
<laughs>
어어어, 저기.
아, 제발 이거 두 번 하면 안 돼, 제발.
어.
진짜 제발 이거 두 번 하면 안 돼, 제발.
<laughs> 김어띵.
제발 두 번 하면 안 돼. 아, 이거 진짜 재근님, 까꾸님 이거 진짜 반칙.
아, 그렇게.
이거
응.
뭐야?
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서클 진짜 작아. 이거 진짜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장난치지 마세요.
왜 나 다시 한 판 할 건데?
아, 미션이 장난이야!
아, 미션이 장난이야.
무한이 장난이야!
<laughs> 앙승문, 나 승문이네 오빠네 집에 가서 소주 한 잔 먹어도 되지?
어! 네.
대답해라.
당연하지.
너 대답. 그래, 하루 자고 와도 되는 거 맞잖아, 그치?
당연하지. 당연하지.
대답 안 해?
당연하지.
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우리 데이트해도 되는 거 맞잖아.
여기 둘, 요 바위 둘, 요 바위 둘, 요 바위 둘.
바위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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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돌.
어.
이거 실패하면 1코인 더 주신대요. 무조건 성공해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나야.
나나나나.
원래 한 판이 재밌지.
그쵸.